마당 앞에 진입로를 이십오 톤 두 대가 충분히 해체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는 것도 참 공사비가 상당히 많이 절충이 됩니다. 이게 자리 확보가 가장 중요하고요. 처음에 이렇게 성토 되기 전에는 이게 지금 일 점 오 미터 올라오기 전에는 이쪽에서 해체를 하고 계속 불어 나가다가 지금 이제 저쪽에 이제 길을 내고 다시 이제 위에서 턴하게끔 해서 이 주택 앉힐 자리에 또 이십오 톤으로 어, 다짐을 합니다. 계속 해체를 여기서 반복하게 하고 있습니다.
이 편은 성토 최저가로 진행하기입니다. 물론 저희 현장의 기준입니다. 저희가 직접 겪은 주택 허가에 대한 성토 내용입니다. 지역과 타이밍에 따라 상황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개발을 많이 하는 도시 인근인 경우 저희와 같은 기준에 가능하고요. 특히 저희는 도시와 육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와 같이 성토 토지가 개발 도시와 먼 거리에 계신 분한테 도움이 될까 해서 업로드 해봤습니다. 보강토 식생블럭 준비 과정에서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아파트에서 거리가 멀어도 무상으로 가능하다고 연락이 왔는데 허가 준비가 안 돼서 타이밍을 못 잡았습니다. 정말 안타까웠습니다. 물론 무상은 포크레인 장비는 저희가 불러야 합니다. 유튜브에서 성토 관련 자료를 보면 팻말을 길가에 박거나 지나가는 덤프차 하시는 분께 흙 필요하다고 연락하면 도움이 된다고 봤습니다. 저희는 급한 상황이었고요. 식생블럭 쌓을 때 충진재 자갈을 가져다 주신 이십오 톤 운전자분과 식사 도중에 여기저기 알아보시고 준비되면 바로 가능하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식생블럭 마지막 시공 후 이백이십 대 오 일 만에 성토 완료하였습니다. 조건이 좋은 데는 이틀 만에 가능하겠지만 저희는 오지라 조건이 조금 안 좋아서 시간이 살짝 더 걸렸습니다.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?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. 연락이 온 업체는 재생골재, 사십 밀리미터 알자갈, 석분 등 여러가지 취급하는 업체이고요. 직접 오셔서 자갈을 손으로 만지면서 대기업에서도 극찬할 정도로 세척 관리 등 우리 회사는 엄격히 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하셨고요. 제가 봐도 정말 깨끗했습니다. 주위에서 재생골재 업계에서는 유명한 업체라고 합니다. 일 편의 식생블럭 작업과 이 편의 성토 작업까지 주변 정리 등 십삼 일간 하루도 빼지 않고 열심히 마무리하였고요. 총 육백 평에 대지는 삼백 평, 농지는 삼백사 평이고요. 식생블럭 삼백 헤베 시공과 성토까지 총 이천구백만 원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. 귀촌을 준비하면서 두 군데 견적을 받아봤는데요. 식생블록과 성토까지 최소 칠천만 원 이상 나왔습니다. 절반도 안되는 가격으로 십삼 일 동안 직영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. 예전에 아주 조금 도로공사에서 일을 한 적이 있는데요. 저희 현장은 저희 집이라 그런지 정말 타이트하게 공사기간을 단축시켰습니다. 십삼 일 동안 작업 끝나고 집에 가서 큰소리 좀 쳤습니다.
아주 목에 힘이 들어갔죠. 지금 건축, 토목 등 귀촌에 도움되는 영상은 많이 촬영을 하고 있지만 시간 관계상 업로드가 많이 느립니다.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집 짓고 이사가게 되면 전체 잘 정리해서 세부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어찌다 오지의 글코 정마담입니다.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